심리학자 윌리엄 히펠에 따르면 인간이란 종족이 원시시대부터 살아남을 수 있었던 이유는 엄청난 사회성에 있어요. 보통 무리를 지어 사는 동물들은 대부분 사회성이 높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히펠은 생각보다 그렇지 않다고 주장합니다. 인간이랑 비슷한 동물 중에 침팬지가 있죠. 침팬지는 고등사고를 담당하는 전두엽이 작아서 서로 협력하기보다는 경쟁하는 성향이 더 크다고 합니다. 물론 인간도 경쟁 성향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같은 무리라고 판단하면은 그래도 상호 협력하려고 하는 편이죠. 협력과 사회성 때문에 여러 동물들과의 생존 경쟁에서 살아남은 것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자폐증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말한 협동 능력, 사회성이 상당히 부족합니다. 자폐증을 처음으로 연구한 Autistic Disturbance of Affective Contact
Autistic disturbance affective contact.
라는 아주 유명한 논문이 있습니다. 자폐증을 처음으로 다룬 논문인데요. 거기에서 저자가 묘사한 자폐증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는 주변의 모든 것을 잊고 자신의 껍데기 속으로 들어가서 거의 그 안에서만 지내는 듯하다라는 것인데요. 이렇듯 자폐란 것은 무언가 자신만의 세상 속에서 있고 다른 사람들과 상호작용할 동기, 상호작용할 능력도 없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략적으로 말씀드리면 언어적으로나 비언어적으로나 사회적 상호작용과 의사소통을 하는 능력이 부족하고 의미 없는 행동들을 계속해서 반복하는 것입니다. 보통 사람들이랑 대화를 하다 보면 대충 어떤 뉘앙스로 이야기가 전개될지 예상이 가잖아요. 근데 자폐증을 지닌 사람들은 이런 능력들이 매우 떨어집니다. 또한 의미 없는 행동들을 반복적으로 하는데, 예를 들면은 교실에서 의자를 계속 이렇게 흔든다든지, 아니면 연필 같은 것을 어딘가에 부딪혀서 소리를 낸다든지, 아니면 박수를 계속 반복한다든지 등등의 의미 없는 행동들을 들 수가 있습니다. 하여간 이러한 모든 반복적인 행동은 주위 상황과 아무런 관계가 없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우상향의 그래프, 제가 보유한 주식이었으면 좋겠는데요. 사실 자폐스펙트럼장애 발생 비율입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자폐아의 출생률이 높아지는데요. 이게 왜 이럴까요? 사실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 이유는 정확하게는 아무도 모릅니다. 다만 이를 설명하는 합리적인 추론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자폐 진단 체계가 발달해서 그전에는 이제 기록상에 잡히지 않았었던 장애들이 이제는 통계치로 잡히고 있다는 얘기도 있고요. 현대사회의 잘못된 식습관이라던가 환경 호르몬 등에 의해서 과거보다 더 자폐가 발생하고 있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또 현대인들이 너무 깨끗한 환경에서 사니까 이 면역체계가 이상한 거에 계속 반응을 해서 자폐들이 많이 태어난다고 하는 얘기도 있고요. 하여간 다양한 썰들이 있습니다. 근데 자폐라는 개념에 대해서 잘 몰랐었을 때는 자폐의 원인을 어머니의 육아 방식으로 많이 돌렸습니다. 1960년대 브루노 베텔하임이라는 심리학자가 자폐의 원인을 설명하기 위해서 냉장고 엄마라는 단어를 처음 사용했고요. 자폐증이 생물학적인 원인이 아니라 이제 어머니가 너무 냉장고처럼 차가운 거예요. 그러니까 원치 않는 아이를 임신해서 쌀쌀맞게 군 거죠. 그래서 아이가 애정을 받지 않고 자라면은 자폐증이 된다는 그런 이론이었습니다.
근데 이 이론이 약간 조금 그렇기는 하죠. 부모의 육아 방식에 따라서 자폐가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거니까. 그래서 그 당시에 많은 자폐아 부모들이 엄청난 죄책감을 받았고 현재 베텔하임의 이론은 완전히 폐기된 상태라고 합니다. 사실 양육적인 측면이 자폐의 원인이 되는 경우는 거의 0에 수렴한다고 보셔도 됩니다. 연구들을 보면은 유전적인 이유가 대부분이에요. 일란성 쌍둥이의 경우에는 한쪽이 자폐증을 가지고 있을 때 다른 한쪽도 자폐증을 보일 확률이 90%이고요. 상당히 높은 편이죠. 또 7번 염색체의 한 부위에 사본이 추가되면 자폐스펙트럼 장애가 생길 위협이 커지는 반면에 똑같은 부위에 사본이 누락되면 자폐의 반대 증상이 나타납니다. 윌리엄스 증후군이라고도 하는데 이 윌리엄스 증후군의 아이들은 극도로 사교적이고 친화력도 좋습니다. 타인이랑 교감하고자 하는 욕구도 상당히 크고요. 그래서 낯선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아주 호의적이고 언어구사력도 뛰어나서 타인의 의도를 헤아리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자폐랑 거의 완전 극과 극이죠. 그래서 같은 염색체 부위에 복사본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대조적인 결과가 나오는 것을 봐도 유전적인 문제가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최근에 자폐증을 지닌 청소년의 뇌를 조사했더니 그 안에 시냅스가 너무 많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이 시냅스라는 것은 하나의 신경세포에서 다른 신경세포로 신호를 전달하는 체계인데요. 근데 이게 단순히 시냅스가 많다고 좋은 것은 절대 아닙니다. 보통 우리 뇌는 시냅스 가지치기, 시냅스 pruning이라는 과정을 거치고 남아있는, 그러니까 쓰지 않는 시냅스들을 다 제거를 합니다. 일종의 가지치기를 하는 거죠. 왜 이런 과정을 거쳐야 하느냐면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서울에서 부산까지 택배를 보낸다고 할 때 오솔길 같이 작은 길이 수백 가지일 필요는 없죠. 그죠? 잘 뚫린 고속도로나 기찻길 몇 개면은 빠르게 보낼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필요 없는 시냅스들, 그러니까 필요 없는 길들을 가지치기를 통해서 없애고 효율적인 전달 루트를 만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시냅스가 너무 많다는 것은 절대 좋은 것이 아닌데요. 네, 이런 부분들을 봐도 자폐라는 것이 학습적인 영향보다는 유전적이고 신체적인 영향을 받는 질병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이제 자폐 스펙트럼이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서번트 신드롬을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이 자폐 서번트는 특정 분야에 천재적인 재능을 지닌 자폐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제 가장 대표적인 서번트는 스티븐 윌트셔라는 영국 화가입니다. 근데 이 사람은 되게 신기한 게 한 번만 풍경을 보면은 이제 다시 그 풍경을 보지 않고 상세하게 그려내는 화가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은 그냥 인간 사진기죠. 한번 보면은 그것을 그대로 기억하고 있다가 그대로 인출시켜내는 엄청난 능력의 소유자인데요. 본인이 직접 그린 그림들을 플랫폼에서 이제 직접 판매하기도 하시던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솔드가 많이 떠 있고요. 네, 와, 많이 팔렸습니다. 한번 빅벤 그림을, 한번 이 그림을 클릭해 볼게요. 와, 가격이 얼마냐? 13,000불이네요. 와, 햄버거로 치면 몇 개죠? <laughs> 하여간 여튼 이렇게 천재적인 능력을 가진 분들도 있습니다. 사실 뇌의 사회적인 기능이 결핍되면 뇌는 그 대신 다른 다양한 능력들을 발달시킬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자폐 서번트에게 보이는 특수한 능력들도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한쪽으로 능력이 몰빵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자폐 아이들이 평범한 사람들이 잘 못 듣는 소리를 듣는다든지, 아니면은 그 미묘한 냄새를 구별한다든지, 색감에 있어서 엄청 민감해가지고 색의 조합을 잘 선택해서 그림을 잘 그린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모든 아이들이 서번트 같은 엄청난 능력을 지녔냐? 그것은 아니고요. 서번트 증후군급의 능력을 보이는 사람들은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발생 확률도 엄청 낮은 것으로 알고 있고요. 우리 주변에서는 사실상 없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폐의 원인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자폐의 원인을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설명한 연구는 아직 없고요. 그래도 비교적 최근에 아주 재밌는 연구가 나왔습니다. 자폐가 바로 장내 미생물이랑 연관이 되어 있다는 연구인데요. 기존의 장이란 기관은 이제 그냥 배설물이 지나가는 장기 정도였었지만 최근에는 장이 정신건강이랑 되게 상관관계가 높다는 사실이 밝혀져서 어떤 사람들은 장을 제2의 뇌라고도 부르더라고요. 이것은 네이처지에 나온 연구인데 대충 정리하자면 이런 내용입니다. 임신한 쥐가 특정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면은 쥐의 몸 안에서 면역 반응이 일어납니다. T 헬퍼 17이라는 면역세포가 특정 단백질을 분비를 하는데 이 단백질이 체내에 있는 새끼 쥐의 뇌세포 발달에 엄청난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결국 태어난 새끼들은 같은 행동을 반복하거나 또래랑 어울려 못 노는 자폐 스펙트럼 쥐가 되는데요. 이 T 헬퍼 17이라는 면역세포는 장내 특정 세균 때문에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엄마 쥐한테 그 세균을 없애는 항생제를 부여해 제거해 봤더니 엄마 쥐가 바이러스에 감염이 돼도 정상적인 새끼가 태어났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장내에 있는 특정 세균이 자폐아를 유발할 수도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을 연구한 분들이 한국인 부부인데요. 그래서 어떤 기자분이 그 연구하신 분들한테 여쭤봤대요. 그 프로바이오틱스를 먹어도 이 자폐가 조금씩 줄어들겠냐 이런 식으로 물어보셨는데 이렇게 대답을 하셨다고 합니다. 프로바이오틱스가 장내 세균의 구성을 얼마나 좋은 방향으로 바꿔줄 수 있을지는 아직 모른다. 그런데 개인적으로는 나쁘지 않을까 생각한다. 프로바이오틱스를 딸에게도 먹이고 있다. 그러니까 이런 맥락의 답변을 봤을 때는 정확한 프로세스가 무엇인지는 모르겠지만 장내에 있는 유익균의 수치가 정신건강에 많은 영향을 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장 건강이 좋지 않기 때문에만 자폐가 생기느냐? 그것은 또 아닙니다.
남성이 나이가 들어서 낳은 자녀일수록 자폐증일 확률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20대인 아버지의 정자에서는 신경 돌연변이가 평균 25개인데요. 40세 아버지 같은 경우에는 65개나 됩니다. 나이에 비례해서 거의 2배, 3배 정도 많아지는 것인데, 근데 적어도 자폐증의 10%가 신생 돌연변이 때문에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돌연변이가 자폐의 위협을 높인다고 하고요. 그래서 아직도 자폐에 관해서 연구할 거리들이 무궁무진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한 국내 연구를 보니까 고양시의 아이들 중에 2.7%가 자폐일 정도로 자폐란 것이 더 이상 남의 일이 아닌 수준이 되었는데요. 빠르게 자폐 관련 연구가 나와서 자폐아들의 부모님이나 자폐아들에게 희망을 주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마음대로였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언제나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컨텐츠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